김연아입니다. 작년 한 해에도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사랑과 응원으로 좋은 성적 낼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고 행복했습니다. 오늘 저 연아의 웨이브2 영상 시사회 참석을 위해 많은 분들이 모이셨다고 들었는데요. 변함없이 저를 응원해주시는 많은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wave2 영상은 제가 정말 즐겁게 촬영을 해서 여러분과 함께 꼭 참석해서 보고 싶었는데요. 세계선수권 준비로 인해서 함께하지 못해 정말 아쉽습니다. 하지만 좋은 연기로 여러분들 찾아뵙기로 약속하겠습니다. 제가 멀리 있어도 여러분들은 저에게 좋은 친구이자 힘이란 거 잊지 마시고요. 제가 촬영한 영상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자, 그럼 함께 보실까요? 연아의 Shall We Wave.
나랑 wave 할 사람 모두 모여. 모든 SNS를 한눈에 만난다. wave 소셜허브. 세상과 즐겁게 소통하는 가장 스마트한 방법. samsung wave 2.
나랑 wave 할 사람 모두 모여. 아, 예. 모두까지는 아직 아닙니다. 예, 여러분들에게 처음으로 공개되는, 최초로 공개되는 Shall We Wave 영상 어떠셨습니까? 잘 보셨어요? 네! 우리 김연아 선수 또 영상 편지 직접 이렇게 나와서 아무나 보는 게 아니에요. 저밖에 저 컨텐츠 아무도 못 보게, 그 안에 있는 사람만 보게끔 이렇게 해주시고요. 정말 여러분들 정말 큰 혜택 받으셨습니다. 우리 또 이렇게 오랜만에 우리 김연아 선수 이렇게 Shall We Wave 영상에 나오는 모습 보니까 더욱더 예뻐진 것 같아요. 그렇잖아요? 네, 정말 보기 좋습니다. 훈련도 열심히 하고 정말 다재다능하신 것 같아요. 우리 김연아 선수 꼭 우리 선수권대회 이렇게 큰 부담 주면 안 돼. 너무 또 큰 부담 주면은 안 됩니다. 그냥 이렇게 열심히 응원하고 사랑해 주는 것만으로도 우리 김연아 선수 그 마음을 다 알 것 같아요. 자, Shall We Wave 우리 김연아 선수 멀리 있지만 정말 바로 곁에서 바로 그냥 여기서 나올 것 같아요. 지금 여기서 따뜻한 마음이 굉장히 잘 전달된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렇게.